안녕하세요, 아이유입니다. 단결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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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아이고, 마이크, 예, 아이씨, 너무 좋죠? 아니, 아까 나 할 때 좀 그러지 그랬어.
<laughs>
야, 오늘 진짜 아이유 씨가 정말 쉽지 않은 재능 기부를 해주고 계신 거예요.
우와. 아닙니다.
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요즘 새 앨범 나와서 또 바쁘시잖아요.
요즘에 그렇게 바쁜 일은 없어요.
예. <laughs> 아니, 또 겸손함까지야.
<laughs>
그러니까 저희가 특전사, 대한민국 일반이 아닌 특수부대, 이제 흑표부대, 예.
네. 흑표부대. 아, 이름도 너무 멋있어요.
흑표부대.
흑표부대. <laughs> 진짜?
군대 공연 얼마 만에 와보시는 거예요?
군대 공연 한 5, 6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?
5, 6년. 저는 아이유 씨 보는 게 더 축복이에요.
아유, 아닙니다.
예, 예. 아니, 사실 같은 연예인이고 가수지만 저도 되게 이렇게 막 떨리고 되게 어려워요.
아유, 아니에요.
예.
왜 그러세요?
진짜 너무 하여튼 우리 장병들에게 한번 추억을 선물해 주실 거죠?
아, 네. 그쵸. 6년 만에 왔는데.
예.
<laughs>
역시. 제가 아이유 씨에게 이 포상, 이게 포상증이거든요.
네. 오!
예. 군인에게 있어서 뭐 포상휴가는 거의 가수에게 마이크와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죠.
네. <gasps>
이 아이유 씨가 노래를 하시다가 정말 열정적으로 했거나 아니면 이 애정으로는 여기 두기 힘들다.
네. 와. 네.
좀 밖에 나가서 좀 즐길 수 있게 선물해주고 싶다 라는 사람을 딱 3명.
네. 네. 그래서 오늘 데리고 나가면 되나요? <laughs> 같이 나가면 되나요?
아니, 저기 서울 갔을 때 운전 제가 하면 안 될까요? 네, 저도 좀 데리고.
<laughs>
이 포상휴가증을 3장을 전달해 드릴 테니까 뭐 한 곡을 부를 때 3곡을 다 주셔도 되고 아니면 한 곡 한 곡 한 곡씩 좀 쪼는 맛 있게 한 장씩 나눠주셔도 돼요.
네. 네. 와. 지금 뒤에 계신 분들은 약간 반쯤 포기하신 것 같은데 저는 또 이렇게 구석구석 하는 걸 좋아해서 뒤에 계신, 저 눈이 굉장히 좋거든요.
예. 네.
1.5, 1.5거든요.
예. 예.
그러니까 <laughs> 뒤에 계신 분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.
알겠습니다. 그럼 자, 포상휴가증을 제가 여기다가 놓고 갈 테니까, 자, 그럼 이제 앞으로 아이유 씨의 무대를 보겠습니다.
네. 네. 와, 와!
자, 아이유 씨입니다.
감사합니다. 이 노래 잘 안 부르는데 오늘 특별히 금요일이라서 <laughs> 준비를 했습니다. 아시는 분들 같이 불러주세요. 금요일에 만나요 들려드리겠습니다. 금요일에 만나요 제가 정말 많이 부르고 정말 많이 객석으로 마이크를 넘겼었는데 이렇게 놀란 적은 처음이에요. <laughs> 이승기 병장님께서 저를 섭외하실 때 우리 병사분들을 진짜 많이 아끼시더라고요. 여러 번 저한테 부탁을 하셔서 와, 이 정말 전우회 너무 멋지다. 진짜 많이 힘드시죠 요즘에. 너무 더워서 가만히 있어도 요즘 너무 날씨가 힘들던데 이렇게 막 훈련하시고 그러시느라고 진짜 힘드실 것 같아요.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노래를 불러드리는 것밖에 없지만 오늘 무대가 내일 훈련, 내일 모레 훈련에도 힘이 되도록 열심히 노래 부르고 갈게요. 생각해보니까 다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, 그쵸? 25 미치다 소리 질러! <laughs> 놀고 싶고 워터파크도 가고 싶고 여자친구도 만나고 싶고 그러실 텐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이고. 근데 지금 진짜 이 휴가증을 드려야 되는데 다들 너무 이거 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요. 3장밖에 안 주셔서 더 주신다고요? <laughs> 휴가증이 5장입니다. 아니 사실 <laughs> 드릴게요. 저분 저기 지금 용기 있게 서신 분 저분께 첫 번째 휴가증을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와, 저렇게 저 용기 있는 분 좋아하거든요. 와, 진짜 사랑해요? 진짜 사랑하는 거 맞아요? <laughs> 아이유 사랑해요. 아이유 쓰신 분 누구세요? 휴가 나가세요! <laughs> 안 돼, 안 돼. 말년이라고 안 된대요. 말년이에요, 말년. 나 아직 한참 남았다만 소리 좀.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분들께 다시 기회를 드려야 될 거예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그러면은 아까 제가 줬다 뺏은 분 있잖아요. 사진 찍어드릴게요. 아, 지금 조심히 올라오실 수 있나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와, 보통 그런 거 하는 거 아닌가요? 병장 뭐
단결 병장 오철기입니다. 단결!
사진기 혹시 있으세요? 어디 보고 찍으면 될까요? 아, 여기 보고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 근데 그 와중에 두 번째 휴가 나가실 분을 제가 정했거든요. 여기 계신 이분께서 근데 왜 여기서 계속 저요, 저요, 저요 이러다가 제가 이분 하니까 이렇게 <laughs> 제가 왜 그러냐면 마지막에 좋은 날 클라이막스 부분에서 혼자서 3단 고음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분께 휴가증 드리겠습니다. 박수 쳐주세요. 축하드립니다. 아, 멋지다. 전우애 멋있어요. 근데 여기 앞에 진짜 눈을 뗄 수가 없는 두 분이 계신데 여기 앞에 계시는 두 분이 휴가 사진 여쭤보니까 사진 찍고 싶으시대요. 안녕하세요. 또 인사드릴까요? <laughs> 목소리 진짜 크세요. 앞에서 두 분이 시선을 뗄 수가 없었어요. 네. 어디 어떤 분이요? 단장님이 정말 제 팬이시라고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오셔야 된다고 꼭 두 분이 그러시니까 아! 오세요. <laughs> 근데 여군분들이 많이 계신가요? 찍은 김에 한번 같이 찍어도 될까요? 아니, 이 전우애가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? 이 두 분도 그러면은 같이 오셔가지고 저기 보고 네, 찍겠습니다. 단결로 하나 둘 셋 단결! 우리 그러면은 뭐 했으면 좋겠어요? 제가 댄스곡 불러드릴까요? 뭐 발라드 불러드릴까요? 무반주로 짧게 부를게요. 마시멜로, 마시멜로, 달콤해서 너무 좋아. 마시멜로, 마시멜로, 사랑이란 이런 걸까? 감사합니다. 미아? 진짜로 미아가 듣고 싶어요? 쏟아지는 빗물은 날 한치 앞도 못 보게 해. 몰아치는 바람은 단 한 걸음도 못 가게 해. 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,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, 너의 잔소리만 들려. 감사합니다. 끝없이 길었던 짙고 어두운 밤 사이로 조용히 잊혀진 네 이름을 알아. 멈추지 않을게. 몇 번이라도 외칠게. 믿을 수 없도록 멀어도 가자. 이 새벽이 끝나는 곳.